우리에게 친숙한 레이저 광선검이 우리 생활 속에서 활용되고 있다. 각양각색 레이저 기기들의 개발, 의료, 산업, 공예 등의 분야에서 쓰이고 있는 레이저 기술의 다양한 세계 속으로 레이저 기술의 미래를 보다. 수많은 레이저 기기들이 전시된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간 곳. 국제 의료기기 병원 설비 전시회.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된 곳에 여러 레이저 기기들이 모여있다. 피부관리부터 비만 치료까지 그 쓰임새도 다양. 그런데 요상한 기기를 머리에 쓰고 있는 사람들, 이건 설마 헬멧? 대체 어떤 기기이기에 머리 위에 올려놓는 걸까? 그 쓰임새가 궁금하다.
아, 이거 헬멧이 아니라 저기 탈모, 제가 뭐 앞머리 앞머리가 좀 까져가지고 탈모 치료해주는, 머리 나게 해주는 거라 그래가지고 지금 쓰고 있어요.
수상한 헬멧의 정체는 탈모 치료기기? 그 속을 살펴보니 수십 개의 레이저로 이루어져 있다.
엘엘엘티 저출력 레이저 치료요법이고요. 이제 두피에 조사를 해서 혈관을 확장시켜주고 영양소랑 산소를 공급해주면서 탈모가 치료되는 원리입니다.
탈모 치료 외에도 피부 치료 등 의료 분야에서 쓰이고 있는 다양한 레이저 기기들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 레이저 기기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찾아간 곳. 어떤 기기를 만들고 있나 자세히 살펴보니 이것은 헬멧? 그 내부에 레이저를 조사할 수 있는 기기를 부착하고 있는데 왜 헬멧 모양으로 제작하게 되었을까?
첫째는 쓰기가 편하고요. 또 이게 흘러내림이라든가 이게 없고 썼을 때 머리를 전체적으로 다 감쌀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이게 헬멧형으로 간편하게 제작된 제품입니다.
탈모의 원인은 바로 호르몬의 축적, 연령의 증가, 스트레스 등 그로 인해 좁아진 모세혈관은 혈류량이 원활하지 못해 모근과 모낭세포로 영양공급 전달이 안 되는데, 미국 에프디에이가 승인한 탈모 치료요법. 두피를 뚫고 들어간 저출력 레이저 광선이 모낭에 광생체 자극을 주고 케라틴의 형성을 도와 모발을 성장하도록 한다. 이십사 주 임상실험 결과를 거친 후 상용화에 성공. 가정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제작해 보급되고 있다.
요즘에는 나이 어린 이십 대, 삼십 대에도 직장에 대한 스트레스 때문에 많이 찾고들 있습니다. 이 레이저의 시장성은 무궁무진하고 더 좋은 제품들이 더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헬멧형 기기뿐만 아니라 의료용 레이저 기기 또한 제조하고 있다는데, 의료용 레이저 기기 개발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연구소, 피부 미용, 성형, 비만 치료 등 다양한 의료 분야에서 쓰이는 레이저 기기를 연구, 제조하고 있는데 빠르고 간단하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 분야가 점점 더 늘어나고 있다.
피부과, 성형외과 위주로 납품을 하는 레이저 장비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종류는 총 오십여 종이 되고요. 상당히 많은 종류로, 종류의 레이저 장비를 만들고 있고요.
일조분의 일초를 뜻하는 단위의 피코초 레이저는 순식간에 에너지를 조사해 피부 손상을 최소화하는 게 특징이다. 기존 레이저에 비해서 색소를 최대한 잘게 부술 수 있는 것이 특징인데,
그 짧은 펄스 중에서 어, 의료용으로 사용하는 게 가장 짧은 게 어, 나노까지 사용했었는데, 그거를 좀 그 표현을 피코초까지 펄스를 만들었다라는 의미로 피코초 레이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민감한 피부에 사용하는 만큼 세밀한 테스트는 필수. 레이저가 정확하게 조사가 되는지 확인하기 위한 실험이 한창이다. 원하는 위치와 넓이를 설정한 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조사가 되는지 확인해 확인을 거듭하는데,
수년의 지금 어떤 기술 개발 기간이 좀 걸렸고요. 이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어떤 레이저이기 때문에 어, 좀 기술 개발이 좀 늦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중요한 테스트는 이것뿐만이 아니다. 정확한 출력으로 조사되는지 확인하기 위한 과정. 안전한 치료와 완벽한 결과를 얻기 위해 꼭 필요한 테스트인데, 흉터나 문신의 면적에 따라 필요한 레이저의 양이 다르기 때문에 출력을 달리해서 테스트를 반복한다. 그런데 왜 자꾸 새로운 레이저 기술을 개발하는 걸까?
지금 트렌드가 이제 펄스가 짧은 펄스를 요구하는 그런 시대가 도래했기 때문에 기존의 어, 레이저에 비해서 낮은 출력으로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레이저를 자꾸 만들어내는 겁니다.
낮은 출력으로 레이저 파동 간의 간격을 줄이는 기술로 세포와 조직에 열 손상을 주지 않으면서 치료가 가능하게 되었는데, 앞으로 그 활용 분야가 점점 더 무궁무진해 보인다.
레이저 의료기기가 피부과 시장에 국한되어 있다고 본다면 앞으로는 수술용 시장에 전망이 많습니다. 어, 전기 수술기를 대체할 수 있는 수술, 레이저 수술기가 각광을 받을 날이 올 것이고, 또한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에도 어, 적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 피부 치료에 어떻게 쓰이는지 알아보기 위해 찾아간 곳. 유독 건조한 봄, 피부 치료에 관심 있는 사람들로 가득한데 어떤 치료 받으러 왔나요?
얼굴에 기미가 생겨서 깨끗하게 치료받을 수 있을까 해서 왔어요.
치료 전 현 피부 상태를 판단하기 위한 진단 과정, 과연 어떤 상태일까?
입가 주변에 여드름 흉터가 좀 있으시고요. 네, 지금 이마랑 눈가에도 그런 부분은 좀 자극되지 않도록 입가에 여드름 어, 색소 침착이 좀 있으시고, 그다음에 자외선으로 인한 어, 광대 부위 어, 일광 잡티가 좀 많으세요.
흉터 치료에 적합한 치료를 하기로 했다. 어두운 피부의 개선과 흉터 치료에 적합한 피코초 레이저. 흉터와 색소를 최대한 잘게 부술 수 있어 피부가 받는 자극을 최소화할 수 있다고. 그 외 어떤 피부에 사용하면 좋을까?
피부가 전반적으로 칙칙하시거나 아니면 기미, 잡티, 주근깨 등이 있으신 분들이 좀 효과를 많이 보시고요. 어, 문신 제거나 흉터 치료 같은 데도 많이 이용되고 있어요.
그 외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는 레이저 기술. 레이저를 이용해 방사성 의약품의 원료 물질을 대량 생산하는 데 성공. 우리 사회의 심각한 문제로 대두된 미세먼지를 레이저로 정밀하게 측정하는 기술 또한 개발됐다. 그 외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쓰일 수 있는 레이저 기술 또한 상용화되고 있는데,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레이저 기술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해서 찾아간 곳. 그런데 여기에는 카페? 다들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대체 뭘 하는 곳일까? 알 수가 없다.
특이한 레이저 기술이 있다 그래서 왔는데, 아, 여기 카페 아니에요?
어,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카페 맞습니다. 일반 카페인데 레이저 기술로 다양한 것을 재밌게 만드는 어, 재밌는 카페입니다. 이게 다 레이저로 만든 겁니다.
이 장식품들이 모두 설마 레이저로 만든 것? 정교한 톱니바퀴부터 세밀한 활자까지, 거기에 기타까지? 이걸 다 레이저로 만들었다고요?
그리고 고무줄 총입니다.
빵야 빵야! 장난감 고무줄 총부터 옷과 가방, 아무리 봐도 모르겠다.
근데 전부 다 레이저로 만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따라오십시오.
이 안에 레이저 기기가 있다? 따라가 본 곳에 정말 작은 기기가 있는데 고출력 레이저로 미세 패턴을 절삭 가공. 장착되어 있는 고밀도 렌즈로 작업이 이루어진다고 한다.
레이저가 할 수 있는 게 커팅과 마킹 두 가지입니다. 어, 그 두 가지 기술로 이런 다양한 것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과정을 거쳐 작업이 될까? 제일 먼저 도면 작업을 하는데, 그리고 절단할 용지를 선택. 그 후 입력된 도면을 따라 정확하게 절단을 하기 시작한다. 아직까지는 어떤 모형인지 짐작이 가지 않는데.
단 오 분 만에 원하는 부위 절삭 완료!
자, 탄 자국도 없이 깔끔하게 가공이 되었습니다.
손으로 가공하게 되면 세밀함이 떨어지기 마련. 레이저 가공의 장점을 살려 빠르게 조립해 나가는 것은 바로 에펠탑!
자, 완성입니다.
도면만 있으면 내가 원하는 형태의 모형을 자유자재로 제작 가능하다.
칼로 하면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이런 정밀한 작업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레이저의 힘을 비는 거죠. 피디님, 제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네? 재밌는 거요?
네.
어떤 거예요?
어, 일단 저하고 사진을 한번 찍어야 됩니다.
사진이요?
네.
갑작스러운 사진 요청에 얼떨결에 함께 사진을 찍는 김 피디. 이 사진으로 대체 뭘 하려는 걸까? 레이저 기기가 깎아내고 있는 이곳은? 설마 방금 전에 찍은 그 사진? 어머나, 이럴 수가! 사진이 나무 위에 새겨지고 있다.
한번 보시죠. 짠.
오,
똑같습니까?
사진과 비교해봐도 정말 똑같아, 똑같아. 생활 속에 꼭 필요한 소품도 이제는 레이저 기술로 뚝딱하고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와이티엔에서 오셨으니까 오늘 특별한 선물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선물이요?
네.
대체 무슨 선물이기에 이렇게 심혈을 기울여 만든 걸까?
선물입니다.
어이? 이건? 아크릴에 새긴 황금나침반 로고. 특별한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는 기업 위주로 많이 레이저가 활용되었는데 아, 앞으로는 일반 가정에서까지 많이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레이저 가공 즐겨보세요!
생활의 편리함을 높여준다. 우리 주변 곳곳에서 다양하게 활용되는 레이저 기술. 앞으로 더 많은 분야에서 쓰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